나 공 갈까 방 갈까? 해커님들 정해주세요.
방벨이 낫지 않을까?
방배?
이 정도면 괜찮군.
오케이.
저쪽 타냐 이런 애들 보면
알겠어요.
에라이.
어?
난 일 장 일 무 방 갈게.
모든 것이 완벽해.
집으로 들어갔네.
음, 이건 극방 가야겠다. 무슨?
야, 너 아는 척 겁나 하는데? <laughs> 하나도 안 받아줘, 왜? <laughs>
<laughs>
어? 왜? 뭐 뭐라 했어?
감정 표현하잖아.
아, 감정 표현. 아, 뭐, 뭐.
아, 아, 리포드 시켰다던데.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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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제발!
오, 카인 나이스.
아,
거기, 거기 괜찮아요?
아, 여기, 그거.
뚜벅이들만 사면 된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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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아! 진짜 제킬! 제킬, 제킬!
더블.
아, 어디, 어디, 어디?
피해, 피해, 피해.
제킬, 제킬!
저
근데 지금 세 명이나 뒤를 보고 있어가지고.
아, 왜 여기로 나.
미안.
괜찮을까? 응.
안 돼, 힐 좀 빼야 돼, 아.
빨리 녹여, 차라리.
안 돼!
안 돼, 빨리 빼야 돼, 빼야 돼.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게. 아, 집착해야 돼.
차라리 카인이 뒤를 보는 게 나으려나? 아, 모르겠네. 저기 근캐가 제키일 뿐이라서 날라올 거 다 날라오고.
음. 민 온다, 민.
그래서, 야, 지금 하고 있네? 노려볼까? 나 궁 있어. 먹을 수, 먹을 수도 있어. 어,
까미오 개피.
올.
먹었다.
나이스 샷.
안 돼! 아이고.
야, 너 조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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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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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Thank you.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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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 죄송.
아, 제 키에 너무 빡친다. 아, 저 개피인데, 쟤. 진짜 아깝다.
오잉?
아, 끌려가서. 나이스! 잘랐다.
거기 엘리 가요?
네. 이거 못 쏜다. 아, 탄이 안 나.
어, 타냐 궁?
응, 타냐고. 제발, 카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빠져, 빠져?
아, 내 주위에, 내 주, 내 주위, no no.
아! 아, 아, 내가.
제발, 제발 빼자. 나 피가 없어, 빼자.
그차.
제발, 나 피가 없어, 빼줘.
됐어, 됐어. 카인만 나오면 돼.
아, 카인, 카인, 카인.
아, 아.
제발 빼줘.
아, 네, 네.
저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어, 살았어.
아, 제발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이게.
야, 저기, 엘리 그거라서 안 돼.
아, 진짜.
아,
나 피가 없다니까, 그만 싸워.
알았어, 알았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여기서 깔짝대고.
엘리, 엘리.
어.
앞에서 다 막고 있는데.
됐어. 아, 린 죽었다. 나 궁 쓸 수 있을 것 같아. 까미유 녹는다. 나이스! 까미유. 어이, 예, 예. 고마워.
아, 휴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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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휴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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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톤.
어, 뭐야, 이거.
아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안 돼, 너.
잘했다, 잘했다.
여기 엘리.
아, 휴톤.
갔어요, 갔어요.
어디, 어디? 있는데?
갔어, 갔어.
린 물어?
아, 뭐라고?
잠깐만.
타냐 있다, 앞에.
응. 아이고, 왜, 야, trooper 때려버렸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오, good! 이거 trooper 공성이다.
어.
엘리 어디서 소리 나.
제켈 왔네.
아, 나 근데 피가 없는데.
아이고.
아, 미쳐버려. 오잉? <laughs>
아, 아, 나 죽는다. 오, 자.
조심.
나 다시 궁, 궁온. 백킬 개피? 어, 됐다. 깡유 죽였어?
어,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이제 다 온 거.
제켈 어딨어?
죽었, 어, 어? 그 살아났나?
오, 오, 오.
그, 하냐.
오잉?
아, 잠깐만, 나 죽으면 안 돼.
깜이 온다.
까미유 죽으면 안 돼.
안 돼, 나 죽을 것 같아.
아, 아이고, 죽어? 아, 아, 어, 뭐,
아니, 별똥 때문에 죽었어. 아, 별똥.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피가 없는데, 뭐. 아, 모르겠다. 아, 이거 피가 없어서 못 들어가.
아야야야야야.
아, 나 개피인데 완전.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엘리, 엘리, 엘리.
들어오진 않아.
띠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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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됐다. 휴!
됐다.
응, 공에 좀 있어야겠다. 어? 아, 끝났다.
이 타냐 새끼 저거 먹고 있네.
야! 아! 안 돼! 잠깐만.
아, 날았다. 좋구요.
엘리. 아이,
야, 카인 나이스였다, 진짜.
거기 린가요?
에이.
네.
안 돼, 맞지 않을 수 없지.
야, 조심, 조심.
까미유, 죽으면 안 돼.
아니요, 죽겠다.
별똥, 별똥, 별똥.
진짜 엘리 별똥 때문에 죽어.
그러니까.
싸울 수 있어?
응.
어, 다행이다. 어, 니 조심해.
별똥 조심해야 돼, 진짜.
응.
<clears throat>
별똥만 아니면 살거든? 근데 별똥이 자꾸 날라와.
핵? <laughs> 핵을 쏜대.
얼마나 흔들렸어?
<laughs> 진짜 얼마나 쓰면 핵이라 그러냐?
어, 엘리.
아, 아, 갈까요?
야, 까미유 피 좀 채우고.
아, 가 도망갔어요.
응.
나 요양 좀 하고 올게. 싸우지 마.
음.
아니면 엘리 혼자 돌아다니는 것만 커트하면 될 것 같아.
어, 그거 아니면 싸우지 마라.
자.
제발. 나 뚜벅이라 가, 늦게 가.
한 타임 쉬고 림 먹죠, 그러면 여러분.
나 계속 피 일 남으면서 피 주고 있었다고.
<laughs> 별똥별 때문에.
너 빠질 줄 알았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린 온다.
버리자, 버리자.
어휴, 어휴.
다 됐어.
그럼 이제 물자.
<laughs> 울자, 울자.
기값, 기값 필요해. 거기.
여기 다 온다.
아, 감, 가요, 가요.
아우. 안 돼, 안 돼.
세 발 다 뺏는 것 같은데.
그다음에 베이비.
엘리, 엘리, 엘리.
예, 중앙, 중앙, 중앙.
네네네네네.
여기 누구 도망갔는데?
좋구요.
아, 린이 없다.
나이스.
아!
끝내. 어, 어.
저거 잡으러 갑시다.
음.
근데 금방 나온다, 이거.
방어라서, 아야야야. 고구마 뭐죠?
아!
엘리 온다. 아, 별풍별을 어디서 쏠려나?
여기.
고마워.
아, 왜 나 또, 또 나야. 아이고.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아, 발견!
맞았어?
아니, 조금?
에이.
그래도 애들 뺐으니까 됐어.
그래. 나 공포탄이었는데. <laughs>
<laughs> 공포탄.
에, 민, 응.
엘리 없으니까. 이용?
떴다.
이용.
안돼!
죽냐?
야, 민운다, 민.
아니, 안 그래.
어? 공대박? 노노노.
야, 타냐, 타냐.
어때! 어, 뭐야, 왜, 나 못 봤다. 네. 미안, 내가 일선이었어.
야, 야, 나, 여기, 여기.
어, 굿. 네!
엘리 어디지?
아, 여기, 여기 있다. 아. 바로 앞에서?
아이고! 잘한다. 와, 저기 되게 잘 맞추네.
어허!
왜 십육 킬 지린다.
어허!
야, 우리 짱 잘 맞는데? 야, 우리 토론 잘해서 그런 거야?
다다다다다다다.
그런 듯?
까미유가 궁 쓸려나였다가?
까미유 궁이 뭐? 내고? 받고?
나 빼야 돼. 아, 기절 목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살았지요.
어, 그냥 살아서 나가.
그래서 너 오래 살으려고. <laughs> 오래 살았지?
얘야.
야.
공격이네요, 공격.
오케이.
온다.
띠용!
휴통, 휴통, 휴통.
아, 됐다, 됐다.
어, 싸워, 싸워?
어.
아. 잠깐만, 나 옆치 한번 해볼게.
아니?
으악!
좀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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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죽는다.
아, 진짜.
어, 나 죽어. 아, 미쳤다, 이거 미쳤다.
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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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요.
야, 이거 안 된다.
아, 이게 뭐야.
내가 빨리 죽어가지고. 아, 카인도 지금 붙었어, 걔가.
와, 카인, 그래도 뭔가 살긴 사는데.
예. 아, 안 돼, 이거 죽어.
부상자부터 치료하고 꼭 살려야지.
아, 이거 들어간 게 제일 싫어.
아, 저 공격이었지?
네, 저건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 참.
가자, 가자. 나 이거 연습해야 되는데. 안 되네. 누가 도통, 도통이냐, 이거 뭐야.
아, 온다, 온다, 온다.
으,
이거 던져도 될까?
엘리, 엘리.
아, 엘리 패턴 진짜. 어, 깜짝이야.
아이.
같이 일해보겠나?
오, Good!
예상 밖인 건?
가자! 아, 나 너무 앞에 있나? 아니야, 아니야.
반딧불은 충분해.
안 돼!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애들 다 들어갔는데?
아하, 아깝다.
작전상 후퇴한다.
아, 쟤네들도 또 한 십 분 게임 하겠네.
고맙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루시 뭐야!
<laughs> 왜 앞으로 갔지? <laughs>
안 돼, 루시, 루시. 야, 빨리 루시 살려.
아, 나 죽어. 아,
아, 루시 왜 이렇게 약하니?
아, 미안. 나 뭐 하는 거야?
멋진 능력.
잘 가라.
예상 밖인 건?
아, 멋있어.
아야야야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laughs> 고마워, 까미유.
일해보겠나?
아.
아, 멋있다.
타, 타냐 궁 없으니까 들어가자.
좋은 생각.
이 정도면 됐.
카인. <laughs> 뭐야?
아이.
하이.
그거 잡을 수 있을까?
뿅!
어? 왜 죽었어?
타냐, 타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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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난 만족해.
이거 trooper가 쫓아온다.
<laughs> 야, 뒤에, 뒤에, 뒤에 조심. 쫓아오는 속도 봐봐, 미쳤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laughs> 겁나 무서워.
<laughs> 쫓아오는 속도 미쳤어, 진짜.
나 딱 한 대 때리긴 했는데.
아,
아, 무서워.
뭐였어? 공격?
네, 공격.
방어인가? 아, 공격.
공격, 공격.
아, 아까처럼 죽으면 안 돼.
응.
음,
잠깐, 저 여기 좀 갔다 올게요.
네.
아, 저거 뺏길 것 같은데, 그거 먹으러 가면.
어, 카인.
안 오네.
어, 가나? 안 가네.
아, 저거 뺏길 것 같다.
건곤 청기.
나 나왔어.
아,
아직 안 떴지? 트로 반피라고.
떴어요.
아, 지금 절반이야. 지금 절반이야.
아,
아, 뺏겼다. 기타님 살아서 봐요.
아, 우리 타워 다 터지겠다.
야, 오백 원짜리.
어메!
배달 안 됐지롱.
이거 림만 못 들어오게 하면 돼요.
야, 무서워라.
있어.
야, 내 쪽 조심.
레통 두 개나 있다.
저 사기, 사기들.
사기?
아, 잠깐만.
누가 사기야?
레통이 두 개래. 아, 적팀에 아예 두 개가 아니라?
어?
아, 내 거야.
적팀, 적팀 두 개 아니었어? 아, 잘못 봤나?
아.
적팀 두 개 맞아.
그치?
어.
어, 까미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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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앙에. 우와, 무서워.
여기 왔다. 휴턴 쪽, 휴턴 쪽.
여기 엘리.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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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엘리 본다, 엘리 본다.
몰라, 그냥 죽였어. 나이스!
이래보겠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 정도는 안 죽을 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강하다고?
엥? 띠용? 띠용?
이용씨요.
<laughs>
<laughs>
띠용?
이용씨요.
좋구요. 아하!
예! 이겼다!
야, 오십삼 호씨, 씨.
와, 미쳤다. 오십삼 호씨.
와!
야, 이번에도 빡겜 잘 됐다.
와, 미쳤다. 카인 진짜 잘하네, 저격.
그치, 그치.
음,
아, 달았다, 봉. 아.
오십삼 퍼센트.
힘내준 탱커에게 한 표 드림.
와, 골고루 나눠줬다.